오늘 이제 또 설날이고 제 생일을 맞이하여서 오늘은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을 겁니다. 제가 5분간 바지를 까고 보여드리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? <laughs> 뭐 사실 생일도 생일이지만 설날이기도 하고 민족 대명절이잖아요. 어떻게 또 겹쳐가지고 겹경사네요. 올해는 행복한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다들 힘내서 행복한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Happy New Year. 어쨌든 간에 오늘은 그래서 열심히 뛰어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왔고요. 누구 생일인가 봐요. 그래서 네, 맞아요. 제 생일이에요. 이랬지. 그랬더니 되게 뭐지 이 새끼는? 약간 이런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셨는데 몇 개 달라 그래가지고 아, 하나만 주세요. 저 혼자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숟가락도 하나 받아왔습니다. 두 개 받아올 걸 그랬어요. 오늘 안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안 돼, 안 돼. 절대 한 입 줄 수 없어. 나만 먹을 거야. 너네 한 입 먹는다 그래놓고 또 씨발 왕창 풀 거잖아. 왜? 아니 케이크 나 혼자 먹을 수도 있지. 어? 뭘 개추해. 개춥더라. 많이 춥더라 오늘 밖에. 생일 선물 받았냐고요? 아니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저는 원래 생일 선물을 잘 받지 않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생일 선물 받을 줄 아는데. 생일 선물. 자, 한번 생일 선물. 그래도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아. 생일 선물로 한 살 받으신 걸 축하드린다고요? 아니 세상에 이게 뭔 일이야.
인지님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 이걸 역시 생일 선물의 최고봉은 현찰이지. 아니, 아,
와, 나이 한 살 더 추가되셨누?
Yummy yummy yummy. 세뱃돈 플러스 생일 선물이야? 그러네 진짜. 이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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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지. 하트 짱 많다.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. 아니 구독권 선물을.
아, 구독과 선물.
오늘 생일인데 뭐 하냐고요? 오늘은 생일이고 설날이잖아요. 그래서 생일이고 저기 설날 기념으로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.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한테는 생일 선물이야. 생일날 나 혼자 보낸다는 것은 너무 어색하지 않지만 슬픈 것 같아. 어색하지 않아서 더 슬픈 것 같아. 사실 제가 생일 파티나 이런 거를 잘 챙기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평상시에 이제 그냥 회사 다닐 때도 마찬가지였고 뭐 친구들이랑 그냥 뭐 술집에서 술 한잔 하고 그냥 빠빠이 하고 그랬었거든. 생일날 대부분 뭐 케이크 뭐 이런 것도 잘 안 했고 하긴 했는데 뭐 그냥 이제 사회생활 할 때도 그냥 뭐 그냥 생일 이러고 넘어가고 막 그랬었는데 눈물 닦으라고? 아니야, 난 슬프지 않아. 난 또 나도 별로 하고 싶지 않았고 그런 거 챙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. 감사합니다. 아니 세상에 이게 뭔 일이야.
방송 본지 3년이지만 생일 뱅송은 오늘이 천봄 히읗.
세상에. 아, 행복한 세상에 여우님. 10만원 후원을. 야, 생일 겸 세뱃돈이다, 야.
전자여우예요. 고추 뗐어요. 전자여우예요.
뭘 유튜브 각이야. 니네 그냥 나 괴롭히려고 하는 거잖아. 이거 유튜브로 못 만들어, 걔 같은 거. 어? 찬물 샤워 있으면은 큰 거 하나 있어야지. 찬물 샤워, 방종. 자, 고통 돌림판이네. 상어 가족. <laughs> 이래. 와, 미친. <laughs> 와, 미치겠다. 이게 양치가 나오네.
야미.
인지 씻기기 키키키키키키키키.
나 이미 씻었어. <laughs> 아니, 이거 왜 해야 되는 거야? 양치 ASMR. 닥쳐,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<laughs> 공에. <laughs> 웃기지 마. 아, 웃기지 마. <laughs> 치약을 너무 많이 해서, 아, 치약을 너무 많이 했어. 아니, 더럽다니. <laughs> 야미.
그거 먹으면 민초맛인가요?
아유, 와. 아유, 와. 야, 됐지? 양치 끝? 양치 끝? 아, 씨. 아, 이게 뭐 하는 짓이야, 이게. 설거지는 해놔서 다행이다. 그래도 그릇이 없어서. 아이씨. 진짜 미쳐버리겠네. 그래요. 여러분들도 생일 축하 진심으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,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생일 축하를 받은 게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엔 삭발이라고? 미쳤나 진짜.